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우럭 매운탕을 끓였어요. 어, 처음에 쌀뜨물에 어, 멸치 해물 다시팩 하나 넣고요. 무를 갖다가 나박나박하게 해서 썰어 놓았어요. 그리고 고추장 하나, 고춧가루 두 개를 넣어서 매콤한 국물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우럭을 넣고요. 두부 넣고 그리고 보글보글 끓인 다음에 그리고 요게는 파하고 마늘도 넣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쑥갓을 넣어서 어, 했습니다. 어, 국물이 얼큰하고 시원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풋고추하고 홍고추도 송송 썰어 놓아서 어, 매콤하고 또 담백하고 구수한 그렇게 우럭 매운탕을 끓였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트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거는 뭔가 하면은 그릭 요거트하고 바나나 두 개를 으깨 놓고요. 한 줌 견과류를 네 봉지를 넣었어요. 그리고 오트밀을 한 공기 넣고 그리고 우유 한 팩을 넣었습니다. 치아씨드도 넣었어요. 그래서 잘 섞어 놓은 상태입니다. 아, 이 오트밀 다이어트는요, 정말 누구에게나 다 고소하고 맛있고 또 포만감을 주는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치아씨드가 시간이 지나면 알갱이가 조금 더 커지면서 약간 젤리를 씹는 듯한 그 식감을 만들어 주죠. 그래서 요요가 오시는 분들 아니면은 그 뱃살이 있어서 어, 오트밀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십 킬로그램 감량 이거 정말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요 없이 그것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laughs> 그리고 꿀팁을 드린다면 마지막에 드실 때에는 블루베리나 딸기나 아니면은 꿀을 끼얹어서 드시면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실제 생과일을 넣어서 마지막에 그렇게 드시면은 참 좋습니다. 아, 우럭 매운탕은 한번 오늘 저녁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어, 칼칼하니 맛있고 담백한 좋은 풍미와 또 에너지를 또 피곤함을 덜하는 좋은 성분이 우럭 매운탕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어, 무인데요. 무청에 파를 스름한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어, 곱게 채 썰은 다음에 저는 소금에 절이지 않았어요. 그 대신에 그 채 썰어 놓은 무에다가 먼저 고춧가루를 어, 세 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한 다음에 기본 양념이 되는 어, 파, 마늘, 그리고 간장, 어, 매실청 이런 것들을 넣어서 어, 조물조물 한 다음에 볶음 참깨를 마지막에 뿌리고 참기름을 뿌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밥 반찬이고요. 비빔밥으로 드셔도 참 좋죠. 음.
그 다음에 얘는 감자조림인데요. 이 감자조림은 먼저 제가 어, 전자레인지용 용기에다가 넣고 오 분 동안을 먼저 삶았어요. 그러면은 절반 정도만 익네요. 그리고 나서 다시 후라이팬이나 용기에다 넣어서 그리고 간장하고 올리고당 넣고 그리고 파하고 청양고추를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아, 맛깔스럽고 칼칼한 맛의 밥 반찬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망고예요. 그래서 후숙 망고인데 후식으로 어떠신가요? 그리고 저는 그 씨앗을 발아시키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래서 일주일 전에 먼저, 아, 삼 일 전에 먼저 이렇게 햇반 용기에다가 먼저 휴지를 돌돌 감아서 물을 주면서 키워가고 있고요. 오늘 새롭게 하나를 또 어, 먹게 되니까 또 하나가 나와서 이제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해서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밖을 보니까 촉촉하니 비가 내려 있네요. 어, 어제 달을 봤더니 보름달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지디 노래를 많이 듣게 되었는데요. 지디가 나오는 프로그램에 굿데이가 있네요. 그래서 달빛 창가에서라고 하는 그 리메이크에서 뭔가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보름달처럼 음, 둥근 달이 보여서 제가 아파트 쪽에 살고 있으니까 한번 찍어서 올렸는데, 쇼츠 올렸는데 감성이 괜찮고 좋으니까 한번 쇼츠에서 한번 그 달빛 창가라고 하는 창가에서라고 하는 그 쇼츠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어, 좋은 시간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망고, 감자조림, 무생채 나물 무침, 그리고 얼큰하고 칼칼한 우럭 매운탕, 그리고 오트밀 다이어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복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트? 마지막엔 꼭 쑥갓을 넣어서 칼칼하고 맛있는 우럭 매운탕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하트?